아, 오늘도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염전 해변에 나가고 있습니다. 어, 염전해변 어느 다리 남대천 앞으로 멸치하고 삼치떼가 아침에 몰려들었다고 합니다. 뭐 하지만 저는 뭐 이제 점, 그때 못 나가고 지금 이제 점심때 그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이제 겨우 한번 나가보려고 하는 겁니다. 일단은 멸치 투망을 항상 준, 이제 준비를 해야 되죠. 차량 내에 멸치 투망 항상 준비해야 됩니다. 사 종 세트, 숭어, 전어, 학꽁치, 멸치, 요게 사 종 세트입니다. 사 종 세트는 무조건 어, 차량 안에 항상 구비하고 있어야 됩니다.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요. 어, 중멸치, 중멸치 투망은 영 점 사오 정도 망목 크기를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영, 멸치 투망 영 점 칠 정도, 학꽁치나 멸치는 영 점 칠, 팔, 일 센티미터 정도를 사용합니다. 대멸치죠. 대멸치, 학꽁치 이렇게 같이 사용하는데요. 문제는 이제 멸치 같은 경우는 코가 끼죠. 망, 그물코에, 망목에 어, 멸치 대가리가 끼입니다. 그래서 그걸 털어내는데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걸려요. 그게 귀찮으니까 망목 영 점 사오짜리 중멸치 투망을 사용하게 됩니다. 뭐, 여하튼 뭐 많이 잡아서 뭐 하겠습니까? 먹을 만큼만 잡으면 됩니다. 뭐 요즘은 남 주는 것도 안 줘요. 뭐 귀찮아서. 또 소리 주는 것도 힘듭니다. 남 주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안 줍니다. 딱 내가 먹을 만큼만 잡고 끝나는 거죠. 자, 지금 이제 가고 있는 중인데요. 멸치 한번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삼치는 멸치를 이제 잡아먹으려고, 잡아, 잡아먹으려고 오는 거죠. 그런데 사람들이 안 보여요. 삼치 낚시하는 사람들이 안 보입니다. 아, 나갔나? 삼치는 오전에 주로 많이 들어옵니다.
뭐 없으면 없는 대로, 있으면 있는 대로 그냥 그렇게 뭐 우-, 운이죠. 예. 운때가 맞아야 돼요. 항상 어복이 있어야 됩니다. 또 인적 네트워크도 좀 형성이 돼 있어야 되고. 아, 어제 저녁에 시, 울진시장에 어떤 사람이 멸치하고 삼치하고 잡아가지고 그릇점에, 그릇점 주인한테 주고 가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게 아마 어제 오후 저녁에 온 것 같아요. 한 다섯 시, 여섯 시 그때 아마 여기 오-, 오지 않았냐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에도 왔는지 안 왔는지 왔겠죠. 오늘 아침에. 지금 삼치 낚시하는 사람들이 한 명도 없습니다. 그러면 나갔다는 얘기죠. 또 혹시 모르니까 한번 가보는 겁니다. 어떤 상황인가. 어느 다리 남대천 앞하고 왕피천에 한번 가보, 가, 가보려고 합니다. 어느 다리 남대천은 어, 갯목이 막혀 있었는데요. 지금 뚫렸는지 막혔는지 모르겠어요. 왕피천은 지금 영만형 사륜 오토바이가 보이고요. 제가 아침에 연락해서 빨리 가보라고 삼치하고 멸치가 들어왔다고 얘기를 전해줬습니다. 그랬더니 보이네요. 아, 남대천은 지금 갯목이 막혀 있는 그대로입니다. 안 뚫려 있어요. 그대로입니다. 어? 가만히 있어봐. 삼치대가 안 보입니다. 삼치대가 안 보여. 이거 뚫어줘야 되는데, 아, 참. 파도는 한 영 점 오에서 일 미터 정도 높이로 보이고 있습니다.
삼치 뛰는 모습은 안 보이고, 아, 이거 삼치 죽은 모습 보이네. 갈매기들이 어제 왔는 것 같아요. 오늘 온 게 아니고. 아, 저 반대편에 있는 거 보니까 뺑기형인 것 같아요. 야, 이게 어제, 어제, 어제 왔었네. 오늘 아침에 왔으면 아직도 사람들이 몇 명 남아가지고 삼치 낚시를 했을 텐데요. 어제 왔네, 어제. 아, 어제 여기 올까 말까, 저녁에 일 마치고 올까 말까 하다가, 아, 오늘 뭐 비도 오고 이러기 때문에 뭐 안 왔죠. 안 왔는데 그게 패착입니다. 아, 저 건너편에 있는 건 뺑기 형입니다. 뺑기 형이 와 계시네요. 물은 남쪽으로 흘러가고 있어요. 물은 남쪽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일단 한번 가까이 가보고요. 아, 보니까 고기가 안 보입니다. 물은 잘 내려가고 있습니다. 물은 잘 내려가고 있는데 고기가 안 보입니다. 자, 내려가서 보겠습니다. 아, 일단은 반대편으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반대편으로 망양 해수욕장 방향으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아, 지금은 시간이 한 열두 시 십오 분 정도 됐는데요. 한 삼십 분 정도밖에 시간이 없을 것 같습니다. 완전히 짬투망이죠. 투망을 던질 수, 수 있을 때도 있고, 투망을 못 던지고 그냥 촬영만 하고 갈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우씨. 몸 돌이 막 있죠. 이 캠핑하는 사람들이 돌을 가-, 지지대로 사용했으면 제자리 갖다 놔야 되는데. 자, 잠시 후에 망양정에서 뵙겠습니다. 망양해수욕장, 망양정이 있는 망양해수욕장 방향으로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사단 놓고 오는 걸 깜빡했어요. 아이고, 하도 이제 차량이 많이 다니니까 이제 바퀴 자국이 있는 곳은 단단하죠. 그래서 이륜 또 진입은 가능합니다. 다만 이제 되돌아 나오지를 못하죠. 빠져가지고. 어, 이거 뭐 막 줍네. 아니다. 이거 뭐, 뭐지? 아, 영만형이네. 자, 내려보겠습니다. 자, 내렸습니다. 영만형이네요. 아, 물이 여기서 떨어지네. 어이구, 뭔 돌이 이래 많이 나오니까요. 뭔 돌을 이렇게 많이 했어. 야, 모치 두 마리다. 횟감 됩니다. 야, 한 마리는 횟감 되네. 예, 합사투망이죠. 합사투망이니까 이렇게 돌이 많이 잡혀도 마음이 편해집니다. 야, 실력도 없다. 뭐 이런 상황에서 위에 잡아내노. 야.
연어가 저래가지고 연어를 끼워버렸어.
연어를, 예.
한꺼번에 키는지 연어 다 꺼내가지고.
아, 연어가 보였다고 합니다. 자, 이것으로 어, 왕피천 소식과 남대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야, 모치 두 마리.